솔직 담백한 어쩔녀인 것 같은데 모셔보도록 할까요?
네. 네, 만나볼까요?
네.
네, MSG 삼 대 어쩔녀 모시겠습니다. 김민정 씨 들어와 주세요.
들어와 주세요. 들어와 주세요.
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근데 진짜 농구 선수 같은 분위기도 좀 있고.
음, 맞아요. 딱 느낌이 정말 핸드볼 선수 같아. 농구는 아니고.
어,
우생순에 나왔던 우행 뭐 있지?
본인 소개를 간단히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다섯 살 공대녀 네, 김민정입니다.
음흠.
저희가 몰래카메라를 설치를 해봤는데 진짜 좀 당황하셨었어요?
네. 네, 전혀 몰랐어요. 근데 제가 진짜 번호를 물어봄 당한 게 처음이라서
음.
아,
신기하기도 하고.
아, 진짜 네, 실감도 안 나고 어, 나 이거 오늘 좀 괜찮은가 <laughs> 생각도 했다가 네.
똥색 가디건을 입고 뭘 오늘 내가 괜찮은가를 고민을 했어요.
그러네요. 네.
네. 그러면 그 훈남한테 전화번호를 줬단 말이죠. 그럼 전화번호를 본인이 받으셨나요?
아니요, 안 받았는데 그 친구 추가에
아, 그것 좀 저한테 좀 넘겨주세요.
네?
사실은 굉장히 이렇게 첫인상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맞아요.
아, 정말요?
발, 어, 밝은 에너지가 있고 웃는 모습도 예쁘고, 그리고 보통 약간 보이시한 여성분들 좋아하는 남성분들이 좀 있거든요.
웃는 모습이 너무 예뻐요. 네.
그런 분들한테는 진짜 이상형일 수 있어요. 공,
저는 또 궁금한 게 공대도 나오시고 밴드 활동도 하시고 그럼 주변에 남자 친구분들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음흠.
네, 주변에 남자도 많고 뭐 연락하면은 뭐 나와줄 친구들도 많긴 한데 제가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도 약간 여성스럽지가 않고 나를 여자로 봐줄 것 같다는 마음이 안 들어서 그런 자신감을 좀 키워보려고 네, 의뢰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음.
어떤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 락밴드에서 베이스, 베이스. 네. <laughs> 네.
베이스!
베이스도 제일 남성적인 악기인데 거기서 팅팅.
베이스는 이- 이게 폼이, 폼이
어.
네, 맞아요.
막 미치잖아요, 보면. 어, 어떻게 잠깐 일어나서 자세 한 번만.
옛날에 그 어.
네네, 그걸로.
어.
네.
딱 다리 벌리고
살짝 벌리고.
어.
그리고 고개 이렇게 머리카락 내리고
어머머.
네.
이렇게 슬랩 같은 거 하면 돼요. 네.
오.
여 여자
아, 소녀 팬이 많.
뭐 여자 후배들이나 여자 친구들이 다 멋있다고 하는데 저는 좀 남자분들한테 어필했으면 좋겠는데 네, 멋있었다.
이쁘다가 아니라 멋있다.
끝. 네.
마음에 들었던 선배라든가 동기생이라든가 후배라든가
있, 있었죠.
음.
네, 있었죠.
있었어요. 표현을 좀 해보셨었나요?
아, 근데 제가 남자랑 그런 묘한 분위기 되는 거를 잘 못 견뎌 해가지고 관심이 있어도 그냥 어, 오빠 당구장 갈래요?
아.
막.
당구.
남자처럼 남자 동생인 것처럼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뭐, 뭔가요? 오닥인가요?
얘기를 해주세요.
궁금한 게 있는데 공연 같은 거 할 때 메이크업을 하고 해요?
네.
눈썹.
눈썹.
네, 다른 거는 그냥 어차피 깜깜해서 잘 안 보이는
환장하건데 깜깜해서 별로 안 보이니까 메이크업을 안 한다 이거죠?
지금 나는 제일 나 심하게 봤던 게 뭐냐면 옷보다도 이 머리 한 번도 안 해본 느낌인 거야.
어.
이게 저절로 뻗친 머리거든.
음.
네.
머리를 뭐 트리트먼트를 했다든가 뭐 이런 적이 있어요?
아니, 제가 아침잠이 많아서 린스도 안 하고요. 네.
혹시 그래서 머리가 짧으신 거예요?
요쯤 되면 막 이렇게 뻗치고 막 제가
아.
음, 음.
머리 숱이 많아서 그러니까 그냥 자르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꾸 말끝마다 다 편한 거야, 편한 거.
죄송한데요.
음.
머리숱, 머리숱이 많아서라는 얘기는 제 앞에서
피부 표현도 조금만 해도 이목구비가 예쁘기 때문에 충분히 여성스러움이 보이는 보이시한 매력을 살릴 수 있는 느낌이 될 것 같아요.
음. 네.
자, 우리 구용수 원장님 그만 좀 그윽하게 하시고요.
아, 여기저기 막 다 뜯어보고 계신 것 같은 느낌이에요.
나 진짜 살 수가 없다. 저 원장님 왜 그래?
아, 왜 그래?
장가를 가란 말이에요.
일단 저는 사람을 처음 볼 때
네.
음,
그 사람의 장점을 먼저 찾거든요.
네.
음, 음,
눈이 보면 굉장히 맑아요.
또 맑아?
어. 아니, 저는 사람 볼 때 눈을 먼저 보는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또? 네.
어쨌든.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좀 하나 단점이 하나 있는데
네.
뭐죠?
이쪽 머리 가린 부분 있잖아요. 열어보면 여기 오타반점이라
음.
어, 그러네요.
그래서 까맣게, 이건 사실 없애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아, 요렇게?
몇 년 이상 걸려요.
네. 음.
음.
근데 이거는 아마 본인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보니까.
어, 몰랐어요?
예.
그러니까 뭐가 있긴 있는 건 알았는데 없어지겠거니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
예,
지금 이렇게 여러 멘토님들이 말씀을 하셨지만 가능성은 사실 무궁무진하게 갖고 있는데 자신의 그 매력도 모르고 자존심도 뚝뚝 떨어지고 이래서 사실은 자기가 시도조차도 못한 것 같아서 저희가 무에서 유를 이렇게 만드는 메이크오버가 될 것 같아서 기대가 좀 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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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 대 어쩔녀 김민정 씨를 어떻게 메이크오버 해야 될지 멘토분들이랑 회의를 해보고 오겠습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김민정 양을 메이크오버를 할 텐데 어떤 컨셉을 해야 될지.
쉽지만 어려울 수 있어요. 저분은 몸만 조금만 바꿔도 확 바뀔 느낌이야.
음,
근데 가장 어려운 건 저분의 지금 가진 매력을 살리는 게 포인트잖아.
맞아요.
네.
보이시한 매력을 살려가지고 좀 많은 거를 변화하기보다는 자신이 또 잘 할 수 있게 조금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보이시고 manish라는 건 맨이 아니고 보이는 아니에요.
네. 음.
음.
하지만 그런 느낌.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사실 mannish look이었고요. 그 다음에 그녀만의 뭔가 사랑스러움을 좀 러블리한 컬러로 뽑아주고 싶어요.
비대칭 때문에 살짝 불편할 수가 있어서 그거 살짝 좀 교정 좀 해주고 좀 편안하고 부드러운 인상으로 좀 바꿔줄 거예요.
음, 김민정 양의 놀라운 변신을 우리 멘토님에게 손에 탁 저희 맡겨드리고 잠시 후에 여러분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멘토분들이랑 또 치열한 회의를 끝내고 왔습니다. 네, 저는요, 민정 씨가 가지고 있는 약간 보이시한 이런 매력을 좀 살려서 mannish look을 해보겠습니다.
음. 음.
그 영국의 아그네스 딘이라고 모델 아시죠?
알죠. 숏컷의 금발머리.
네, 약간 그런 분위기가 나는 어, mannish 하면서도 약간 여성스러움이 가미된 그런 makeover를 해보겠습니다.
음. 그렇죠. 네. 지금 가장 자기의 모습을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는 게 조금 그 트렌드를 섞어서 진과 진, 우리 흔히 얘기해서 청청 패션이라고 하죠.
맞아요. 네. 음. 네.
그런데 한번 제가 좀 시도를 해볼까 해요.
네, 기대해보겠습니다.
어?
자, 보이시한 매력을 살리면 그냥 보이죠. 예. 저는 어쩔녀에게 그 보이시를 조금 빼고요.
네.
어, 로맨틱 무드녀로 한번 makeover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네. 네.
충분히 잘 어울릴 수 있는 얼굴이고요.
음.
예쁜 이목구비에 컬러를 조금 얹어서 로맨틱한 느낌을 충분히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너무 많이 변형을 주면 안 어울릴 수가 있어요.
그럼 매력이 사라지지.
매력이 사라져요. 그래서 티 안 나게 살짝 살짝씩만 이렇게 다듬을 거거든요.
음.
아니, 티 좀 나게 좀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 티 안 나게 그렇게 살짝 살짝만.
그러니까 티 나게 바꿔줘야 될 얼굴이 있고요.
네. 음.
난 그래도 요거는 뺐으면 좋겠어. 이게 전지훈련 갔다 온 느낌이야. 아, 이게 뭐 고글 쓰고 막 하키, 하키 선수가 요게 요렇게 곡을 조금 요거만 좀 걷어냈으면.
음. 어떻게 가능하시겠습니까?
해봐야죠.
네.
지금 아주 의지를 다지고 계신데 우리 김민정 씨가 이걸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제가 지금 스물다섯 살인데 아직 거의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네.
뭐 예뻐질 수 있다고 하면 뭐든지 다 해봐야죠.
음.
아, 너무 좋아.
네.
다음 주 우리 경리팀과 석천팀의 메이크오버 대결이 시작되는데요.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우리 어쩔녀의 변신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석천팀과 경리팀 중 어떤 팀이 이길지 기대해주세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쩔녀가 엣지녀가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 연애합시다.
연애합시다. 이제 삼 대 어쩔녀 매니시룩에 도전한다고 했는데
네.
예뻐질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돼요.
시크한 느낌을 가진 세미 음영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한 느낌을 더 강조하는데 조금 여성스러운 락밴드의 펑크적인.
음. 여성스러움을 살려주세요. 반전의 반전의 모습이 기대가 됩니다. 나와주세요.
오, 오, 야.
이야, 너무 이쁩니다.